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믿음의 영성. 이번 파리 올림픽이 잘 마쳐졌습니다. 우리 한국 선수들을 대상으로 파리 올림픽에 출입 기자를 했던 기자단들이 투표를 하는 게 있답니다. 그래서 자체 한국 선수들 가운데 엠브이피를 뽑았는데요. 남자 선수와 여자 선수가 이렇게 투표로 결정되어졌는데 그 선수는 다 양궁에서 김우진 선수와 임시현 선수가 엠브이피로 선정이 되어졌습니다. 앞에 사진에 나오는 남자 양궁 선수 김우진. 오늘 우리 하-, 사영도교 김우진이는 어디 갔습니까? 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김우진이가 안 보이네요. 임시현 선수입니다. 참 우리 한국 양궁이 대단하죠. 삼 년 연속 모든 금메달을 다 휩씁니다. 남자 개인전 단체전, 여자 개인전 단체전, 혼성 단체전. 그러니까 싹쓸이 했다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 양궁 선수들이 이렇게 잘하는 비결이 뭘까라고 생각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협회, 양궁협회의 이야기를 많이 하죠. 제가 기사를 보니까 양궁협회 부회장이 이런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우리 양궁협회 협회장님은 단 한 가지 요구한다. 모든 선수들을 위하여서 완벽하게 잘 구비해서 도와주라. 선수는 훈련만 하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협회가 책임진다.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말이 양궁 선수들이 얼마나 큰 믿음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냥 운동만 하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운동 훈련하는 기간의 모든 부분을 협회에서 다 제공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양궁 선수들이 메달 소감을 이야기할 때도 꼭 협회에 대해서 공로를 많이 올리더라고요. 선수와 협회 간에 믿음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다른 협회들을 좀 본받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양궁협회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약간 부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자들의 정체성은 뭡니까? 따라합시다. 신자는 믿음으로 삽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의 영성은 믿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인간이 하나님께로 들어가는 출입문입니다. 그 믿음 때문에 우리는 영생의 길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영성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믿음의 영성을 가지기가 참 어렵다는 것, 우리가 많이 체험하며 살아갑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너무 힘들다는 것이죠. 더운 여름처럼 일하는 혈투의 현장 가운데 아마 여러분들 많이 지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여러분 돈 버는 게 어디 쉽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이 세상의 현실이 너무 빡빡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지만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산다는 게 너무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하나님 주신 이 믿음을 그냥 잃어버린 채 그저 그런 신앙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 성도들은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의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 말씀을 보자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은 우리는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 따라해 볼까요? 부끄럽게 된다. 부끄럽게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야단과 책망을 받아가지고 아이고 부끄럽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는데 주님은 사복음서를 보면은 제자들도 그렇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야단치십니다. 믿음을 다시 회복하도록 주님께서 야단을 치시죠. 여러분, 왜 주님께서 믿음이 없는 사람을 야단을 치실까요? 그것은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인데 그 선물을 우리가 잘 보존하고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그 믿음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책망과 그 야단을 맞음으로 우리가 부끄러운 그런 인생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희한하게도 믿음은요, 반드시 우리를 시험합니다. 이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우리의 이 땅의 삶 가운데서 다가오는 연단과 시험이 마치 몰려오는 파도처럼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시험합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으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지만 믿음이 없으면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삶이라는 것이죠. 성경 말씀 볼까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이. 아멘. 구원을 받지만 불 가운데서 받는 구원, 이게 뭘까요? 석 달 전에 저희가 살고 있는 사택 아파트에 밤 열두 시쯤에 화재 경보기가 막 울리더라고요. 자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신속히 대피하십시오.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신속히 대피하십시오. 막 이런 말들이 막 나와가지고 자다가 일어나가 이게 뭔 일이야 싶어서 보니까 그 계단마다 불등이 다 켜져 있고 사람들이 막 계단에서 막, 막 내려오는 게 보이는 겁니다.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우리도 뭐 그냥 막 정신없이 밖으로 이렇게 나갔습니다. 제가 그 아파트에 살면서 우리 아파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살았구나 싶을 정도로 그 아파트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웅성웅성거리면서 마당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막 쌓이는 그 화재 경보기 울리고, 뭐 알고 보니까 습기가 차가지고 오작동으로서 이 화재 경보기가 울린 겁니다. 그런데 화재 발생, 화재 발생이라는 그 경보기에 의해서 사람들이 막 나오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잠옷 입은 채로 나오고 어떤 사람은 좀 덥다 보니까 속옷 차림으로 나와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부끄러운 불 가운데의 구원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구원을 받지만 결국 믿음이 없으면은 불로 모든 것들이 다 타버리고 나면은 구원을 받지만, 아이고 하나님 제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겨우 구원받은 믿음의 상태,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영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끝까지 살지 못하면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 얻는 구원받는 자와 같을 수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셔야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죠. 뭐 정확한 그림 아니지만 앞에 그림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기도하는, 그리고 문틈을 살짝 열고 쳐다보는 사람이 누굽니까? 아내 사래, 사라죠. 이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갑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었죠. 가나안 땅에 그가 그냥 갔어요. 믿음으로. 갔는데 하나님께서 가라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게 믿음으로 왔으면 하나님이 박수를 쳐줘야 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곳에 가뭄이 일어나죠. 가뭄이 일어나니까 사람들 막 떠나고 막 없고 힘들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도 막 갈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에라 모르겠다. 나도 우리도 그냥 막 애굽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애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애굽으로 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애굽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예쁘니까 이 애굽 사람들이 껄떡거립니다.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지 목숨이 아까워가지고 이 여자가 누구냐? 예, 제 누이 동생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애굽 사람들이 막 야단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꿈에 애굽 왕 바로에게 나타나서 이런 진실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애굽 왕 바로가 아브라함을 찾아와 가지고 막 화를 냅니다. 너가 어떻게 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 다 멸망케 하느냐? 그렇게 바로가 이야기하는 책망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 책망은 어떤 책망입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받는 부끄러운 책망이었죠.
이 책망은 하나님께서 하신 책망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가 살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책망을 받습니다. 요나도 믿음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배에 탄 사공으로부터 책망을 받잖아요. 네가 어찌 이렇게 있느냐라고 책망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따라해 봅시다. 똑똑히 보아라. 뭘 똑똑히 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 비전을 똑똑히 보라는 거죠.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시작. 믿음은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흔히 우리가 믿음 이렇게 할 때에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믿음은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라고 우리는 오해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그거 아닙니다. 오늘 말씀도 뭐라 그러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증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것을 보고 그것을 기대하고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똑똑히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예레미야 삼 장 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 귀한 말씀을 줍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감옥에 있을 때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너는 나에게 부르짖어서 기도해라. 그러면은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는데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주님께서 삼 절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예레미야가 부르짖으며 바라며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놀랍게 칠십 년 뒤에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어질 것을 말씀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갖고 계획을 계시구나 라고 이렇게 멈추려 하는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야, 더 부르짖어라, 더 바라보라. 그래서 예레미야가 더 부르짖고 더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니까 놀랍게도 육백오십 년 뒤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메시아가 올 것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크고 은밀한 일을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것을 예레미야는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더 부르짖고 기도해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뒤에 왕 같은 제사장들이 이 땅에 있을 것을 약속의 말씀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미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일들을 부르짖고 구할 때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 믿음의 영성은 내가 무조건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약속의 말씀, 그것을 우리가 붙잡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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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산 안창호 독립운동가 저분이죠. 팔 일오 이번 광복절이 칠십구 주년이었습니다. 이 도산 안창호 선생이 독립운동을 하다가 잡힙니다. 옥중에서 신문을 받을 때에 일본 관원들이 막 신문을 가하고 너 왜 이런 짓을 했냐라고 이야기할 때, 신문할 때 도산 안창호 선생 이렇게 말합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대한의 독립을 믿으니 대한이 독립할 것이요, 하나님이 독립을 명하셨으니 독립은 반, 대한은 반드시 독립할 것이요. 그 독립에 대한 믿음이 안창호 선생에게는 있었죠. 그러나 애석하게도 그는 팔 일오 해방을 맛보지 못하고 옥중에서 죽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은 뒤 팔 년 뒤 팔 일오 광복이 일어나게 되었고요. 그가 믿던 그대로 이제 어제 뉴스를 보니까 한국이 일본 경제를 추월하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를 향하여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믿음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그 결과가 뭘까요? 세 번째, 따라해 봅시다. 칭찬받게 된다.
믿음으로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래, 내가 너의 믿음을 칭찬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하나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 믿음을 통하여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더라도 믿음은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는 것이죠. 이 절 시작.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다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신앙의 자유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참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크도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오늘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우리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영성인 것입니다. 제가 종종 이어령 교수님을 예를 듭니다. 이어령 교수님은 중앙일보 고문이었고 이화여대 석좌 교수였고 초대 문화부 장관으로서 우리나라 한국 지성계의 탑이 누구냐 하면은 꼭 이어령 교수를 듭니다. 이분이 예수를 믿게 된 계기가 딸 이민아 목사가 암에 걸렸다가 나아서 예수를 믿었다라고 사람들 이야기하는데 이어령 교수가 직접 이야기합니다. 그게 아니란 겁니다. 그럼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라고 했더니 자기 딸이 미국만 가면은 하와이에 살고 있는데 자기 교회에 가자고 늘 쪼르는 겁니다. 그래서 딸의 요청을 거절할 수 없어가지고 하와이에 있는 작은 한인교회에 예배드리러 갔답니다. 그 예배드리러 갔는데 그 작은 교회 성도들이 서로 껴안고 함께 울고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웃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이 이어령 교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막이 있다.
앵프라맹스가 있다. 늘 그런 주장을 한 사람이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사람들, 사람과의 그 관계의 막이 끊어져 있는. 그리고 이게 뭘까라고 자기가 복음을 듣고 보니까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막 앵프라맹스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막을 다 끊어버렸다는 것을 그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니까 그 전에, 그전은 이렇게 지식인으로서 살다 보니까 그 서로 이렇게 토론하고 비판하고 하는 그런 서로 갈등 간에 있어서 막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그 막들이 사라지고 그 자기를 막 공격하는 사람도 불쌍해 보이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랑의 관계도 회복되어지고, 아, 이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구나. 그 사실을 그가 깨달았다고. 그래서 그는 지성을 뛰어넘는 영성의 삶이 더 중요하다. 그것을 그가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야 우리는 영성의 성도들의 삶이 되는 것이고, 이 영성의 삶을 살다가 우리는 영생의 삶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놓여 있는 현실의 삶이 여러분 얼마나 힘들게 합니까? 그러나 현실도 중요하지만 현실을 넘어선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영성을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